퇴직 후에 저는 창업을 해야 할까요? 재취업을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선택의 답은 무엇을 할 것인가 보다 무엇을 기준으로 결정할 것인가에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퇴직 후 창업과 재취업 사이에서 고민할 때 꼭 점검해야 할 다섯 가지 핵심 요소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바로 돈, 건강, 역량과 시장성, 위험 감내도, 가족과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첫 번째 기준, 돈, 재무 안전망과 현금 흐름. 퇴직 이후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이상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당장 얼마가 들어오고 앞으로 얼마가 나갈 것인가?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기초연금, 임대소득, 금융자산 등에서 나오는 정기적인 현금 흐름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달 필요한 최소 생활비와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에는 본인 배우자의 생활비, 주거비, 의료비, 자녀 지원비까지 포함됩니다. 두 번째 기준, 건강. 얼마나 어떻게 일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건강입니다. 퇴직 이후의 진짜 자산은 예금 잔고보다 몸과 에너지일 때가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실제 퇴직 시점과 연금이 충분히 나오는 시점 사이에 십 년 이상 공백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공백 기간 동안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느 정도 강도로 일할 수 있는지가 진로 선택의 핵심입니다. 체력 소모가 큰 외식 소매장 시간 서서 하는 업종은 나이가 들수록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대로 그동안의 경력과 지식을 활용해 컨설팅, 교육, 자문, 온라인 서비스처럼 몸보다 머리를 쓰는 일은 상대적으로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몇 시간까지 무리 없이 일할 수 있는지, 주 오 일 일을 해도 괜찮은지, 야근 주말 근무가 가능한지를 현실적으로 점검해 보시고 체력 한계를 넘어서야 유지되는 업종이라면 창업 자영업보다는 재취업, 특히 사무전문직, 시간제 프로젝트형 일자리 쪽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역량이 시장에서 어디에 통하는가입니다. 연구들을 보면 기회형 창업가, 즉 자본경험 네트워크를 충분히 갖춘 상태에서 이 분야에서 하면 먹힌다는 확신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은 성공률이 높은 편입니다. 반대로 마땅한 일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시작하는 생계형 창업은 실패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어떤 분야에서 십 년 이상 먹고 산 사람인가? 그 경험과 네트워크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업종이 무엇인가? 내가 잘 아는 시장, 잘 아는 고객, 잘 아는 규제 영역이 있는가? 네 번째는 위험 감내도, 쉽게 말해 내 멘탈과 통장 잔고가 버틸 수 있는 한계선입니다.
창업은 수입 변동이 크고 첫 십이 년 동안은 적자가 날 가능성이 높으며 실패했을 때 재취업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셔야 합니다. 월 수입이 십이 년 동안 거의 없거나 마이너스여도 견딜 수 있는가? 투자한 돈의 오십 퍼센트가 사라져도 생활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가? 실패했을 때 자존감 관계 멘탈이 많이 흔들릴 텐데 다시 일어나서 재취업이나 다른 사업을 시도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라고 답하기 어렵다면 소규모로 테스트해보고 온라인 판매, 부업, 주말 프로젝트 등 재취업 또는 파트타임과 병행하면서 위험을 분산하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족과 라이프스타일입니다. 퇴직 후의 선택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의 삶의 방식 전체를 바꾸는 결정입니다. 재취업을 선택하면 대개 임금과 직급이 떨어질 수 있지만 일정한 급여와 규칙적인 생활이 주어집니다. 창업을 선택하면 시간과 장소의 자유는 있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초기 몇 년 동안 가족과 보내는 시간, 휴일, 여행 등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수입이 불안정해지면서 가족 전체가 긴장 상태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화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안정적인 월급과 시간 여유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수입이 들쭉날쭉해도 일정 기간은 같이 버텨볼 각오가 되어 있는가? 배우자가 기대하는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 집에 더 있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경제활동을 계속하기를 원하는가? 가족의 지지 없이 진행하는 창업은 경제적 정서적 부담이 두 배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족이 함께 전략을 이해하고 합의한 재취업 창업은 실패와 위기 상황에서도 함께 대안을 찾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이 다섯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매우 단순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창업 쪽이 상대적으로 적합한 경우, 잃어도 되는 여유자금이 충분하고 현재 소득이 전혀 없어도 몇 년을 버틸 수 있는 재무 여력이 있으며 내가 잘 아는 분야에서 분명한 고객 시장 아이템이 있고 위험과 불확실성을 감수하는 성향이 강하며 가족이 일정 기간 수입 불안정과 장시간 몰입을 이해하고 지지해줄 때 재취업 또는 혼합 전략이 더 적합한 경우, 노후 자금이 넉넉하지 않고 최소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이며 새로운 업종에 대한 창업 아이디어는 막연한데 기존 경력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는 존재하고 위험 감내도가 높지 않고 가족이 안정적인 소득과 규칙적인 생활을 선호할 때 실제 현실에서는 재취업 파트타임 프리랜서 소규모 창업자문 사업처럼 단계적으로 움직이는 전략이 가장 리스크가 낮습니다.
퇴직 후의 인생 이천삼십 년은 너무 길기 때문에 한 번의 선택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려고 할수록 부담이 커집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상황과 성향에 맞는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따라 점검 준비 작게 시도 확장의 순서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기준 중에서 지금 가장 약한 고리가 무엇이라고 느끼시나요? 그 약한 한 고리를 보완하는 것에서 퇴직 후 진로 설계가 시작됩니다.